아유, 안녕하세요. <laughs> 미국 인터뷰를 진행하고 왔는데 영어 실력이 업그레이드 된 듯한 느낌이에요.
네. 저는 우주에 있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
혼자 우주에 조난당한 줄 알았어요.
아, 저도
외계인들이 둘러싸가지고 옆에서 막 외계인들 대화하는 느낌.
저도 살짝 그랬는데 굉장히 아니 그 분위기로 이해할 수 있었어요.
할 줄 아는, 예.
이해할 수 있었는데 이제 뒤에 원호랑 앉아가지고 <laughs> 와우 이렇게 이거 리액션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.
아, <laughs> 할 줄 아는 게 I think I'm 이거랑 he is 이거 뭐.
전 that's right.
음.
응. 제가
와.
저의 부주의로 인해서 솔의 눈이 흘렸어요. 면을 한번 먹어볼까요? 국물만 너무 짜먹었는데.
설마 허니 유자 저거 푸라서 산 거 아니죠?
아, 이렇게 돼 있을 때 샀어요.
아, 오케이.
<laughs> 푸 있는지 몰랐어. 하지만 인연인가 봐요. 아, 강아지 뜨거워. 너 좀 더 있을래? 그럴래? 어, 됐다.
이거 휘파람에 방귀 낀 거 아니야?
너 방송 중에
응.
지금이 그거야. 철기 시대. 아닌가? 정보화 시대인가요?
X세대? 오렌지?
<laughs>
<laughs> 이거 이름이 뭐였죠? 스팸, 아, 스김덕.
스팸, 스김덕.
응.
스팸 김치덮밥은 무슨 맛이냐면요. 스팸 김치덮밥 맛이에요. 진짜. <laughs> 스팸과 근데 스팸이 좀 얇아서
김치. 스팸이랑 김치랑 그 밥이 그냥 그 맛이 한 방에 나요.
네.
예.
근데 아, 여기 묻었었구나. 그치만 실비김치 정도는 아니에요. 스팸 다 먹어야지. <laughs>